제 기술이 필요한 거죠?
모두 비켜! 가자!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이걸로 끝이다.
모두 비켜!
이럴 수가.
지금이야! 가자! 모두 비켜! 가자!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최강의 이걸로 끝이다.
모두 비켜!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이걸로 끝이다. 이럴 수가.
오른쪽 어깨가 욱신거리는 기분인걸.
모두 비켜! 가자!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이걸로 끝이다.
이 땅의 평화를
모두 비켜! 모두 비켜!
모두에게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가자!
숨어도 소용없어.
수가.
힘차게 시작하자고! 모두 비켜! 가자!
최강의 해골이다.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목마르다고.
이걸로 끝이다.
모두 비켜! 모두 비켜!
수가.
오른쪽 어깨가 욱신거리는 기분인걸.
모두 비켜! 가자!
최강의 해골이다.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이걸로 끝이다.
모두 비켜!
이럴 수가.
어딜 보는 거지? 그쪽은 까마귀다.
모두 비켜! 가자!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그렇게 쓴맛을 보고 싶으시다면야.
모두 비켜! 가자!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운이 나쁘군요.
저리 비켜! 모두 비켜! 가자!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이걸로 끝이다.
모두 비켜!
도망쳐 보시죠.
크르가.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운이 나쁘군요.
모두 비켜! 가자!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이걸로 끝이다.
모두 비켜!
이럴 수가.
얌전히 있어.
모두 비켜! 가자!
자꾸 자극하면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빛의 가호.
모두 비켜!
아,
사실 단체 행동은 익숙하지 않아.
모두 비켜! 가자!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이번 건 좀 매울게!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바쁜 쿠키를 방해할 만한 각오는 된 거겠죠?
모두 비켜! 가자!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운이 나쁘군요.
얌전히 있어.
모두 비켜! 가자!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이럴 수가.
사실 단체 행동은 익숙하지 않아.
모두 비켜! 가자!
최강의 해골이다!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목마르다고.
모두 비켜!
이걸로 끝이다. 이럴 수가.
나를 따라와! 모두 비켜! 가자!
최강의 해골이다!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물러설 수 없어요.
이걸로 끝이다.
모두 비켜!
숨어도 소용없어.
최강의 해골이다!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물러설 수 없어요.
도망쳐 보시죠.